여기서부턴 제가 맡을게요. 저항하지 마세요. 브린 박사에게 잡힌 이상 저항해봤자 아무 소용없어요. 미안해요, 박사님.
지각력 있는 곰팡이가 개척한 고대 위성과 파쇄성 기체로 이루어진 행성에서 거대한 기상 속의 지능을 공유하면서 생활하는 생명체. 차원이 교차하는 미지의 세계. 인류의 어휘로는 설명이 불가능하네.
내가 본 것도 다 말로 표현할 수 없지. 대학살, 표현하기조차 끔찍한 악행. 하나님 맙소사.
드디어 고든 프리맨을 만나게 되다니. 이게 뭐지? 여기에 올려놔. 정말 고맙네, 고든. 나의 친구와 다시 만날 수 있게 도와주고 스스로 여기로 오다니. 콤바인의 최고 수배자인 자네가 말이지. 이곳으로 올 줄 알았다면 애초에 자네를 잡기 위해 그렇게 노력하지도 않았을 텐데. 너희 둘 다 있으니 이제 콤바인과 어떤 협상을 해도 나에게 유리한 쪽으로 끌고 갈 수 있게 됐네. <laughs>
브린 박사님, 월리스 씨.
아하. 주디스, 무슨 일인가?
협상해야 할 건 일라이 박사님의 생명이에요. 그의 연구는 중단돼서는 안 된다고요.
덕분에 필요한 모든 것을 다 확보할 수 있었네. 주디스라면은 그의 연구를 완성할 자격이 있다고 보네. 나도 그렇고 주디스도 할 수 없는 건 저 바깥에 있는 폭동이 해산되도록 설득하는 일이야. 그런데도 일라이는 그들을 살릴 생각도 안 하잖아.
계속 이렇게 살기 위해서.
일라이, 자네가 인류를 위해 올바른 판단을 하지 않겠다면 한 사람을 생각해보라고.
알릭스, 아가야.
아빠. 박사님? 안 돼.
이 나쁜 자식, 그 애를 놔줘.
이제 자네가 결정하는 일만 남았네. 쓸데없는 고집으로 인류 전체를 멸망의 길로 몰아갈 셈인가? 자네 부인이 누리지 못했던 기회를 딸에게 줄 것인가?
감히 우리 엄마 얘기를 하다니.
알렉스, 너는 엄마 눈을 그대로 닮았지만 고집은 지혜비랑 똑같구나.
이건 시작에 불과할 뿐이에요.
그래, 그럼 콤바인 포털 반대편에서 얼마나 버티는지 지켜보겠어.
마음대로 해라, 브린. 그게 네가 할 수 있는 가장 사악한 짓이라면 포털로 우리를 보내게.
물론 더 할 수도 있지. 하지만 그곳에 도착하게 되면 내 말을 믿어줄지 의문이네.
그럴 필요 없어요.
맞아, 쓸데없는 일이야. 다행히도 저항 세력들은 새 지도자를 기꺼이 인정할 모양이야. 그를 조종하는 주인들의 훌륭한 앞잡이 역할을 하겠지.
안 돼!
그자 말은 듣지 마세요.
어떻게 생각하는가, 프리맨? 자네가 결국 유리한 쪽으로 돌아설 줄은 알고 있었나?
박사님은 당신 같은 사람하고 절대 거래 안 해.
이 사람들 앞에서 이런 얘기를 나누기 싫다면 이해하겠네. 그들을 일단 내보내고 그때 다시 여유 있게 얘기하지.
애쓰지 마라.
아빠, 정말 죄송해요.
알릭스, 이제 괜찮아.
조디스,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나 혼자 못했던 일을 하고 있잖아요. 당신을 막을 거예요.
네.
경비병, 들어와. 네가 배신한 사실을 알고 있는데 풀어주면 어떡해, 조디스? 아니, 모스맨 박사, 제발.
유감이지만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아요. 하지마.
어서! 조금만 더 참으세요.
이 바보!
저기 보세요, 브린이.
안 돼!
아빠.
어, 아니, 아니야. 내 걱정은 말거라.
시간이 없어, 알릭스. 그가 포털로 가고 있다고. 이게 필요할 거야.
모스맨 박사? 박사님, 제 아버지를 부탁해요.
걱정하지 마.
아빠, 이게 마지막이 아니에요.
절대로.
프리맨 박사님, 어서 가시죠.
강하구나, 내 딸.
우리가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이는 아니지만 박사님이 말없이 애써주신 거 알아요. 저의 아버지니까 그랬다지만 아무튼 저랑 같이 와주셔서 고마워요.
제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십시오.
박사님, 브린이에요.
지구를 넘겨줄 수는 있지만 도움이 필요합니다. 포털 목적지는 보호되어 있지 않잖아요. 다른 곳으로 설정할 수 없어요? 그 환경에서는 도저히 살아날 수 없습니다. 숙주로 말인가요? 농담이겠죠. 아무리 그래도 젠장 좋아요.
저기에요.
무슨 짓이든 할게. 빨리! 바로 뒤까지 왔어요. 아, 진짜.
진짜 또 놓치다니. 중력건이에요. 이걸 어떻게 쓸지 몰랐나 봐요. 도대체 어디로 갔을까요?
세상에. 이건 요새 암호 핵융합로예요. 이걸로 콤바인 텔레포트 장치에 전력을 공급하고 있어요. 이런 기회는 다시는 안 올 거예요. 지금 브린 박사를 막아야만 해요. 차단할 수가 없어요. 브린 박사가 제어기를 반대 세계로 바꿔놓은 것 같아요. 코어로 들어가서 해결해야 돼요. 엘리베이터를 타세요. 들여보내줄게요. 잊지 말고 특수본부터 출동하세요. 매운맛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조심하시고요.
프리맨 박사, 이곳에 오지 말았어야 해. 텔레포트가 작동하고 내 몸이 전송되는 순간에 이 방 전체가 현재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치명적인 소립자로 채워질 걸세. 나중에 직접 연구를 시작하게 된다면 자네 이름을 붙여주겠네. 그 정도는 해줄 수 있겠네. 특이성 차원이 붕괴되면 나는 이곳이 아닌 다른 우주에 있을 걸세. 하지만 자넨 말이지, 자네 몸은 이 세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파괴될 것이네. 무엇을 얻겠다고 이렇게 발버둥을 치는지 원. 그렇게 죽고 싶었나?
무엇을 얻겠다고 이렇게 바... 무엇을 얻겠다고 이렇게 발버둥을 치는지 원. 그렇게 죽고 싶었나?
그자 말은 듣지 마세요.
소용없다고 경고했었지.
거짓말이에요, 박사님. 무시하세요. 좋아요. 어, 안 돼. 브린이 올라가고 있어요.
주목.
서둘러요.
십 원간 융합 시퀀스가 연료되었다.
탈출작전을 잡아요.
경고. 융합 삼 분 전.
계속 가요.
쓸데없는 짓이라고 말해줬을 텐데 안타깝고.
가요, 박사님.
경고.
아직도 거기 있는가, 프리맨 박사? 최대한 버텨보라고. 자네의 능력을 낭비하지 말고 뜻깊은 일에 투자만 했었더라면 작별 인사는 하고 왔겠지.
경고. 융합 일 분 전. 긴급 경고. 융합 사십오 초 전. 긴급 경고. 융합 삼십 초 전.
버리면 돌아가. 자네가 대참사를 저지를 셈인가?
긴급 경고. 융합 십오 초 전. 긴급 경고. 융합 십 초 전.
지금 무슨 짓을 하려는 건가? 도시 전체가 파괴될 수도 있다고. 시민들의 생명을 생각해보게, 고든. 안 돼! 내가 필요해.
<laughs> 좋았어, 해냈어요. 어서요, 박사님. 우린 여기서 나가야 해요. 아마도 아직은.
시간이요, 프리맨 박사님. 아, 진정 그 시간이 또 돌아왔나요? 마치 방금 도착한 듯한 느낌인데도 말이죠. 박사님은 아주 짧은 시간에 많은 일을 해내셨습니다. <laughs> 너무 훌륭했다고 할까요? 당신에 대한 흥미있는 의뢰들을 받을 정도였으니까요. 보통 이런 제안을 고려해보지도 않았겠지만 지금은 어디 보통 상황입니까? 음? 선택이 자유롭다는 환상을 심어주기보다 당신을 대신해서 제가 선택하도록 하지요. 물론 당신을 필요로 하는 세상이 다시 온다면 말이죠.
제가 억지로 이 상황으로 내몰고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면 사과하도록 하지요. 언젠가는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으리라 믿어요. 그때는 아, 얘기해 줄 수 없어 안타깝네요. 자, 그동안 이만 가보겠습니다.
라마르, 라마르! 이런 망나니 같은 이라고 어디로 갔지?